Day 14, 14일째입니다. 부록 관련 주제 참고 문헌. 데니스 스미스 이 목사님의 저서 기도와 헌신의 40일 재림의 준비, 기도와 헌신의 40일 제2권 하나님을 새롭게 체험함, 기도와 헌신의 40일 제3권 마지막 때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의 건강 원칙, 기도와 헌신의 40일 제4권 지구의 마지막 사건을 대비함, 기타 내 백성이 기도하면, 기도와 부흥을 위한 11시의 일꾼, 우리를 다시 부흥시키소서 마크 플리어, 성령의 충만을 받고 유지하는 방법 게리 윌리엄스, 급진적 기도법 헬무트 하우바일의 책 예수 안에 거하라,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 제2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 이 책에서 발췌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을 끊임없이 받으며 그리스도를 섬기기 위하여 자신을 전적으로 굴복시키는 것을 의미한다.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는 것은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데 요구되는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책임을 행함으로 얻는 어떤 상급이 아니다. 오히려 각자에게 주어진 책임을 행함으로 오히려 우리를 위하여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권한을 그리스도께 양도하는 것이다. 이때 일하는 편은 우리가 아니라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속하시는 사랑의 결과요 권능이다. 우리에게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께 의탁하고 그를 신뢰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 성취되기를 잠잠히 기다리는 것이다. 제1장 예수께서 주시는 가장 귀중한 선물. 예수께서 성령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가르치셨나요? 예수께서 가르치신 기별을 들어보셨나요? 성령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제2장 예수께 자신을 굴복함. 자신을 굴복시킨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결과로 우리 자신의 의지는 없어지나요? 아니면 우리가 더 강인해집니까? 우리를 예수께 굴복시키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는 무엇입니까? 제3장 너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 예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하여 충족되어야 할 전제 조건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가장 위대한 성취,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체험함. 제4장 예수님을 통한 순종. 어떻게 하면 순종이 즐거운 경험이 될 수 있을까요? 충성된 순종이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이 즐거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Abide in Jesus www.steps to Personal Revival Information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저는 현재 캘리포니아주에서 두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입니다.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가 처음 제 수중에 들어온 것은 드와이트 넬슨 목사가 매주 방송하는 팟캐스트를 듣고 난 다음이었습니다. 이 방송은 단번에 저의 삶에 전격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제가 과거에 들어본 성령에 관련된 여러 설교들은 솔직히 말해서 제게는 별반 마음에 와닿지 않았습니다. 제가 분명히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성령 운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바로 이때를 선택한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의 결과로 저도 그 운동에 참여하게 되었으니 참 감사할 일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이 책은 바로 첫 페이지부터 단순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강력한 진리를 제시하면서 우리로 잠시 멈추고 삶을 되돌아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여러 번 반복하여 읽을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사람들과 대화하거나 이 책을 주제로 설교할 때마다 성령에 대한 주제는 제게 점점 더 흥미로워집니다. 묘한 것은 이 주제에 관한 기별은 들을 때마다 처음 접하는 기별처럼 들린다고 합니다. 이 점은 저도 공감합니다. 이 책의 첫째 장을 다 읽기 전에 저는 그 안에 담긴 주제로 이미 세 편의 설교를 했습니다. 도무지 설명하기 어렵지만 저는 이 책을 손에서 뗄 수 없더군요. 그렇지만 그 결과가 교회에 분명히 반영되고 있답니다. 저는 말씀을 널리 뿌리기 위해 노력했고 그 결과 지난해 제가 담당한 지역에서는 괄목할 만한 교회 성장을 이룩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신도들 간에 운행하시는 하나님과 성령의 권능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년에는 보다 큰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대해 봅니다. 2018년 1월. 자, 다음은 개인적 성찰과 토의 시간입니다. 1. 이 책을 6번에서 10번 반복하여 읽는 것이 성령님을 마음에 모셔드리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이 책에 몇 차례 제시되어 있습니다. 한 여신도가 6주 동안 책을 반복하여 읽는 과정에서 겪은 경험을 일기장에 기록했답니다. 넘치는 은혜를 경험하고 나서 그 여신도는 저자에게 장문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독자는 어떤 계획으로 미래를 구상하시렵니까?
여러분은 어떤 계획으로 미래를 구상하시겠습니까? 둘째, 40일 기도라는 개념은 50년에 거친 목회 경험을 통해 제가 발견한 최고의 선교 개념입니다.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 이 서문에 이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독일어나 영어로 된 사용자 설명서를 다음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 이 공부는 개인적으로 할 수 있고 그룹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룹으로 할 경우 기도 파트너들이 직접 만날 수 있고 전화 담화나 스카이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40일 기간 동안에 데니스 스미스 목사의 재림 준비를 위한 기도와 헌신의 40일이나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나 예수 안에 거하라는 교재로 사용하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5명의 구도자를 위하여 매일 기도하면서 그들과 연락을 취합니다. 40일 기간이 끝나는 안식일은 손님의 날 행사로 운영합니다. 손님의 날 행사가 있은 지 일주일 후 교회에서 사경회나 세미나를 시작해 보십시오. 소그룹 성경 연구반들을 운영해도 좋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링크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성령에 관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얼마나 자주 성령을 구해야 합니까? 다음은 기도 활동입니다. 기도 파트너와 오늘의 주제에 관해 의논하십시오. 그리고 다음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합심하여 기도하십시오. 1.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2. 주께서 우리의 영적 삶을 장래도 지도해 주실 것을 인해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우리가 장래를 위하여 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구합시다. 네, 여기까지 기도 활동이었습니다. 드와이트 넬슨 목사는 앤드루스 대학교 내 파이오니어 메모리얼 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그는 이 작은 책이 나의 속사람의 변화를 일으켰다. 여러분들에게도 같은 변화가 일어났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넬슨 목사는 아래 주제로 세 번에 걸쳐 시리즈로 설교했습니다. 2017년 9월 2일에 첫 설교가 방영되었는데 그라운드 제로, 신종교개혁, 성령의 침례는 어떻게 받는가? 넬슨 목사님은 설교 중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에서 여러 구절들을 인용했는데 모든 청중에게 이 책을 읽을 것을 권장했습니다. 넬슨 목사의 시리즈 설교와 블로그의 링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를 통해 변화된 나의 삶. 드와이트 넬슨 목사의 간증입니다. 2018년 4월 13일에 간증하신 내용입니다. 지난해 8월 브리티시 컬럼비아에서 열렸던 야영회에 설교차 갔다가 만난 어떤 남청년으로부터 책을 한 권 받았습니다. 처음 대하는 책이었고 또 책의 저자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었지만 그 청년에 의하면 이 책은 그 당시 29개로 번역이 되었고 29개 언어로 번역되었고 전 세계적으로 60만 권이 배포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작은 책 한 권이 제 생애를 이렇게 극적으로 변화시킬 것을 저는 전혀 상상을 못했습니다. 저의 기도 습관, 설교 방법, 사람들을 대하는 방법, 저의 목회가 온통 바뀌어버렸습니다. 제가 받은 여러 해의 교육과정이나 설교와 교수 등을 통틀어 성경과 화잇 여사의 글에 매일 새로운 성령의 침례를 위해 탄원하라 라는 가르침이 있다는 사실을 제게 일러주거나 가르쳐준 사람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 저는 꽤 오랜 세월의 목회를 통해 수많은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설득력 있는 진리에 대해 철저히 무지한 가운데 이리 오랜 동안 목회와 설교를 계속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데 헬무트 하우바일 목사의 저서 개인적 신앙 부흥의 단계를 통해 제가 그것을 배웠습니다. 그 야영회가 끝나고 집에 도착하기 전 저는 이미 이 책을 한 번 읽었습니다. 사실은 이제껏 4번 통독했습니다. 그 결과로 제 삶이 바뀌었습니다. 사실 여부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제 아내나 제가 담임하고 있는 교회 신도들에게 물어보세요. 저는 여러 해 동안 성령의 선물 영접하기라는 중요한 주제에 대하여 시리즈로 설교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께서 매일 아침 새롭게 성령의 침례를 받기 위하여 하늘 아버지께 탄원하셨던 것처럼 저도 예수님과 매일 아침 면담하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저는 겸손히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 생활의 푯대를 높이셨습니다. 이제껏 아침 헌신 시간에 저는 기도하는 데 쓰는 시간보다 말씀을 읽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습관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습관이 뒤바뀌었습니다. 요즘 이른 아침 골방 헌신 시간에 하나님과 교통하는 기도에 먼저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말씀을 읽습니다. 저의 설교는 이전 어느 때보다 거침이 없고 더욱 강렬해졌습니다. 저의 동역자들과의 사역에서 저의 지도력도 수준이 높아졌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여겨지던 일들이 제 생애에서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획이 없던 회의, 전자메일, 대화 등에서 마치 누군가가 저의 일상생활을 지휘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마치 성령께서 개인적으로 저의 기상시간과 취침 시간을 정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성령님은 저에게 개인적이며 다정하고 진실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제가 왜 이 간증을 쓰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 간증을 통해 제게 모종의 이득이 돌아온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 간증을 읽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득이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예수께서 곧 오십니다. 우리에게 아직 온 세상과 현세들을 향하여 영원한 복음을 전할 사명이 남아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에게는 이 사명을 완수해야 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가지셨던 신조를 배워야 하고 사도 바울과 초기 교회의 신도들의 삶을 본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우리의 삶과 봉사는 매일 연속되는 성령의 침례로 꼴 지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침례를 경험하는 유일한 길은 매일 겸손하게 탄원하는 것입니다. 이 간증을 읽게 될 여러분이 누구신지 저는 모르지만 저는 이 글을 쓰는 동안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은 저와 여러분의 소유입니다. 다만 요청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다음과 같이 약속하시지 않았습니까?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저와 함께 매일 성령을 구하지 않으시랍니까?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개인 신앙 부흥의 단계 14, 데이 14, 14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